소아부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지요? 이 시간 우리의 입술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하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새롭게 새롭게 이롭게 이롭게 찾아보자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기쁨이 가득한 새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롭게 이롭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영원한 사랑 주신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사랑 나눠주는 기쁨이 가득한 이로미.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새롭게 새롭게 교회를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롭게 이롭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
날 만드신 분, 날 사랑하는 분, 저 하늘과 바다 하나님 만드셨죠. 널 사랑한다. 너와 함께 할게. 하나님 그 큰 사랑 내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높이 들고 춤을 추며 온 맘 다해 크게 외쳐봐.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을 높이 들고 영원한 하나님 사랑 언제나 기뻐 노래해. 날 만드신 분, 날 사랑하는 분, 저 하늘과 바다 하나님 만드셨죠. 널 사랑한다. 너와 함께 할게. 하나님 그 큰 사랑 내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 높이 들고 춤을 추며 온 맘 다해 크게 외쳐봐. 하나님을 찬양해. 두 손을 높이 들고 영원한 하나님 사랑 언제나 기뻐 노래해.
우리 소아부 친구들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7월의 첫 주일 우리 소아부 친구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당에 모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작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하여 예배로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영광 받아주세요. 또한 우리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담게 하셔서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착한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우리 어린이들 한 명 한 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시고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님을 닮은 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전도사님을 귀한 말씀 전해 주실 때 기쁨과 복음의 새로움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아름답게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믿음도 주시고 지혜도 주셔서 말씀 먹고 쑥쑥 자라나는 보배로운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미래의 초석들을 위해 사명감을 갖고 수고와 사명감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늘 성령 충만함과 건강 주시고 은혜 주셔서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세요. 오늘 예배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대하며 우리 어린이들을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7장 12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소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을 잊지 않고 잘 믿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눈에는 하나님이 보여요, 안 보여요? 전도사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아마도 우리 친구들 눈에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냐고요? 바로 성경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어요. 말씀 속에는요, 하나님의 모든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쏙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이야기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잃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함께 볼게요. 출발! 농사가 잘 되게 비를 내려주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잊고 살았어요. 우상을 믿고 우상에게 절을 했어요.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우리 언약궤를 가지고 싸우러 나가요. 힘이 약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갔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에게 지고 말았어요. 가지고 나갔던 언약궤도 빼앗기고 말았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슬펐어요. 그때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돌아오세요. 우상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만 믿으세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스바에 모였어요. 자신들의 잘못을 말하며 깨끗한 물을 가져와 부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제는 하나님만 믿고 예배할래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였어요. 블레셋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또 쳐들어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사무엘, 큰일 났어요. 우리는 싸울 힘이 없어요. 사무엘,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기도해 주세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 하나님께서 블레셋 군대가 있는 곳에만 천둥 소리가 나게 하셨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이고 무서워. 어서 도망가자. 어서. 블레셋 군대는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와! 블레셋 사람들이 천둥 소리를 듣고 도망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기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뻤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무엘은 돌을 세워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그리고 그 돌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고 지어주었어요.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께만 예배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만 예배드려요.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소아부 친구들 말씀 이야기 잘 들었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렵고 무서운 순간이 왔을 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언제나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이번 한 주를 지내면서 우리에게도 도움이 필요한 순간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언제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 꼭꼭 기억하기로 약속! 소아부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사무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눈에 보이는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잊지 않고 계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습니다. 우리도 두렵고 무서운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 나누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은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소아부 친구들 되길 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열왕기상 8장 23절 말씀 아멘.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열왕기상 8장 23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영아부, 유아부, 유치부 모두 현장 예배가 열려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를 확인해 주세요. 소아부 여름성경학교 일정을 안내해 드립니다. 아래 일정을 참고해 주세요. 7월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공과책과 패밀리 카드는 현장 예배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상을 찾았다. 하나님 나라.